바르톨로메 에스테반 무리요라는 작가가 그린 선한 목자 작품이고요. 약 1660년경에 유화로 그려진 것입니다. 현재 스페인 프라도 미술관에서 소장하고 있다고 해요. 이 작품은 예수님을 어린 목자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부드러운 색감과 섬세한 표현이 특징인 17세기 스페인 바로크 미술의 대표적인 작품 중 하나입니다. 어린 예수님의 모습을 한번 살펴봅니다. 무리요는 예수님을 목자로 표현했는데 제목도 선한 목자인데 그 모습은 어린아이의 모습으로 그렸습니다. 이는 단순히 예수님을 우리를 돌보는 목자 정도로만 보는 것이 아니라 연약한 어린 양들과도 친밀한 관계를 맺으시는 그것을 부각시키고 상징하려고 어린 예수님의 모습을 그렸습니다. 또 양을 이렇게 쓰다듬는 양을 안고 있는 이 모습이 보이죠. 길을 잃은 양을 찾고 품에 안으시는 그 선한 목자의 모습을 떠올리게 하는 그 손길을 표현한 것입니다. 이 배경과 이 빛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이 주변은 어두운데요. 양과 이 어린 목자만 굉장히 잘 빛이 비춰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세상의 빛이심을 이 빛과 어둠으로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관련되어서 우리가 묵상할 성경 구절이 좀 있죠. 요한복음 10장 11절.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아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은혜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은 우리의 선한 목자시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단순히 우리를 보호하시는 분 정도가 아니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잘 알고 우리와 가까이 하시면서 우리를 돌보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길을 잃었을 때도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 품에 안으시기까지 끝까지 찾아오시는 분, 우리 예수님 기억하시면 좋겠어요. 두 번째, 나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있는가? 양은 목자의 음성을 알고 따라야겠죠. 그러나 우리의 삶에 세상의 소음이 너무 커서 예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할 때가 있지는 않은지, 오늘 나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있는가? 요즘 나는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가는가? 자신을 돌아보기 원합니다. 세 번째로, 내가 돌아보아야 할 양은 누구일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돌보신 것처럼 우리도 주변 사람들을 돌보아야 할 줄 알아야 하죠. 나에게 맡겨진 양은 누구인가? 하나님이 나의 인생에 누구를 섬기라고, 누구를 도우라고 나를 보내셨는가? 내 주변의 사람들을 떠올리면서 그들을 어떻게 도울 수 있을지 기도하면서 이 한 주간을 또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